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 효석이 치다 왔어요. 아, 오늘은 효석이 치다 왔어요.
도남.
오늘은 못 이겼어요. 아, 너무 추워. 아, 추워도 아이스.
At that time, and you know, he angled in.
아, 오늘 찍어요? 오늘 왜 촬영해요?
뭐야, 왜 잠겨 있어?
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니네가 니네 거 올바로 했을 때 쟤네들도 그걸 통해서 배우는 거 있고 우리도 계속 우리 똑같이 시스템 정도 가야 되거든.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써서 해야 되고, 알았지?
네. 파워플레이 똑같이 들어가고. 네. 네. 저희 자리에 주영이 들어와요?
주영이 이제
몸 많이 다리 많이 풀어놔. 이쪽으로 다 던질 거니까.
오늘 볼게. 오늘 어떻게 하는지 볼게.
제 걱정이요? 제 인생에서 가장 긴 한 2주 정도가 됐던 것 같은데 스케이팅만 했거든요. 근데 이제 형들이 아직 부족하다, 체력이 모자르다. 이제 박 코치님은 그래 그럼 더 해야겠네 하셔가지고 이제 하이에나들이에요. 영준이 모자르다.
형, 감기를 어떻게 이겨내야 되는 건지 알아?
아 근데 찬물로 씻으면 감기 안 걸린대. 진짜 이한치한으로.
진짜야.
진짜로 그 몸에 그게 올라갈 때.
형, 진짜 형, 그 감기 기운이 올 것 같은 느낌 있잖아. 그러면 이제 딱 샤워를 할 때 찬물로 샤워를
그러면은 감기 빨리 올 것 같은데.
아 와봐. 이러면 진짜 안 걸려. 아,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.
이거 꼭 내보내주세요.
이상한 친구예요.
감기 올 것 같잖아? 그럼 빨리 병원 가가지고 링거 맞는 거야.
아니라니까. 냉탕까지
왜 병이랑 맞짱을 뜨려고 그래?
네. 원래 감기
줘 임마.
웬만한 합의를 봐.
감기는 이겨내는 거야.
싸우지 마.
들어가서 그렇게 오래 기다리게? 4분만 내가 들어가고 싶대. 바로 가자.
네.
HL 안양 대 광운대학교 경기는 광운대학교.
찍지 마세요. 부담스러워요. 저런. 특집인데 한 1분도 안 나와.
형 그거 몇 분 쓰세요? 금방 쓰죠? 인터뷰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러운 브이로그 스타일이래요 오늘. 이제 크리스마스네. 춤춘 거 그거 올라와요? 춤췄잖아요 저. 그 크리스마스 트리 만드는 거 도망갔다가.
언제 올라와요? PD에 박제해야겠다.
저 태그하지 말아주세요.
레디톡 태그해주세요. 레디톡. 아, 왜? 창피해?
아, 좀 창피하죠. 제가 그래도 지금 이제 곧 30인데.
아, 이제 왜냐면은 팬분들이 싫어요. 이제는 나이 먹은 사람들은.
HL의 왕자.
<laughs> 아, 진짜 저 새끼 어떡하지? <laughs> 이따가 좀 보자.
전화는 잘했는데. 아, 그치.
네, 감사합니다.